지금 일단 그 국적과 관련해서는 단수국적이든 복수국적이든 외국인 국적을 가지고 있으면, 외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면 군무원이 될 수가 없는 거고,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국가공무원법과 동일하게 적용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시보입니다. 임용이 되고 나면은 이제 시보 생활을 하게 되죠. 시보 생활을 하게 되는데 5급 일반 군무원을 신규 채용하는 경우에는 6개월. 다음 6급 이하 신규 군무원을 신규 채용하는 경우에는 3개월을 적용을 받아요. 군무원은. 그래서 1급부터 5급까지는 6개월, 6급 이하는 3개월의 적용을 받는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이거 기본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랑 좀 다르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 그게 일반 공무원하고 군무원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지금 기본 시간에 우리가 배웠을 때는 일반 공무원의 경우에 시보기간이 5급 군무원은, 그러니까 그 6급 이하는 6개월, 5급 이상은 1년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거는 국가공무원법의 규정은 그래. 그게 맞는데 군무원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군무원 같은 경우에는 6급 이하 군무원은 3개월, 5급 신규 채용자는 6개월. 이렇게 그 일반 공무원들보다 시보기간이 짧다. 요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다시피 군무원하고 공무원 어떤 단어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 시보기간과 관련해서는 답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로 혼동을 하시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부분들을 여기에서는 조금 강조를 드릴게요.